저 녀석 어디까지 가는 거야?
난 혼자 있고 싶다고. 제발 날 좀 내버려둬 이 귀신들아. 너희는 내 기억이 만든, 어 그래, 환상이야. 환상이라고. 아니, 우리 환상 아닌데. 정말 정말 끈질기군. 그래, 마치 아내를 구할 때 나처럼 말이야. <laughs> 포기할 줄 모르는군. 하지만 이번엔 반드시 포기하게 해주지. 과거의 나처럼 포기 못하면 안 되거든. <laughs> 과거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거지?
에이, 뭐야 저 녀석.
이게 뭐야?
<laughs> 아이, 뭐 헛소리 하더니 가만히 서 있네.
어?
뭐야 얘.
뭐야? 총, 총 들고 있는 거 아니야?
오, 어디로 가는 거지?
어, 어, 뭐야? 움직인다!
오, 오, 뭐야 철컥이래.
어, 어, 뭐야?
오, 뭔가 쐈어. 오, 타키한테 날아가다 폭발했어.
어!
맙소사.
뭐야 이게? 포, 어떡해.
어, 저 녀석.
나, 나, 나도 거기로 가고 싶은데?
어, 여기 와, 여기 왜 주황색 키 있어.
주황색 키?
어, 타키 이거 그거 아니야?
뭐?
자기처럼 감자튀김으로 만드는 막 이상한 빛을 쏘는 거 아니야?
아, 그럴 수도 있겠다. 어, 근데 피기도 나왔다고?
오, 피기, 피기, 피기 나 따라와, 타키.
어, 포! 어, 감자는 그럼 내가 맞을게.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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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초록색 키라서 다행이야. 알았어. 이, 이 뭐야, 얘. 얘 이상한 거 들고 있는데?
어, 왜? 난 주황색이니까 이쪽이겠지?
박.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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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키.
어어!
완전 반짝반짝거리는 팬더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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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어어, 잠깐, 잠깐. 레이저 쐈던 것 같은데? 오, 보라색 키다.
오, 빨간 키 여기군. 좋았어. 호이, 열어. 타키.
응?
이 야광봉 든 애 좀 이상한데 이거 웬 건전지야?
왜? 어, 그거 혹시 포 팬 아니야?
어. 어, 아니야. 이거 타키, 타키 팬이야 이거. 내 팬이 이럴 리가 없어.
아니,
너 가져. <laughs> 내 팬 이상해 이거.
에이, 왜 팬을 버리는 거야?
팬을 버리는 게 아니야. 이거 이상하다고. 쟤, 쟤 이상해. 저 팬이라고 해놓고선 가까이 와가지고 저 야광봉으로 날 딱 때릴 것 같은 느낌이라고.
응. 어, 어, 뭐야?
방...
감자 왜 날라다녀?
아, 감자가 날라다녀?
어, 날라다니는 감자야!
프레 풀 플라이 프렌치 후라이.
<laughs>
풀. 와, 안돼 안돼. 지금 개그 칠 때가 아니야. 오, 건전지 좋았어.
어?
오,
나 노란 키를 얻었는데 노란 키 어디다 쓸까?
나 지... 여긴가? 오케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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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노란 키?
음, 포 혹시 거기 노란 키 쓰여?
어, 어, 없어, 없어. 여기, 여기 없어, 여기 없어.
없어?
여기 지금 난리, 난리 났어, 지금 여기.
포 펜, 어어! 가,
오, 내 팬이 지금 장 극성 팬이야. 조심해야 돼. 오, 뭔가 나왔어. 뭐야, 이거. 와, 나도 이걸로 너랑 싸울 수가 없구나. 제 건 빛나는 건데, 제, 제 건 빛나는데 내 이상한 막대기는 안 빛나.
뭔데? 응. 아, 그래?
막대기가 아니고 물약이구나, 이거. 후. 이거 어디다 놔야 되지? 오, 여긴가?
오.
아닌데 여긴 다이나마이트인데? 티엔티인데 여긴?
아, 여기 있구나!
하.
오, 타키 여기 총알이 있는 거 보니까 어, 여기다.
음.
총이 어딘가 있는 거야. 와와와와와와와와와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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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판자를 이제 어, 아, 여기다, 여기다. 포 괜찮아?
아, 안 괜찮아. 타키 살려줘. 타키 타키 있는 대로 가도 돼?
응? 어, 잠깐, 잠깐, 와도 될 것 같은데. 어, 어, 갑자기. 어, 와도 돼, 와도 돼. 포, 근데, 뭐, 포 펜은 두고 와야 돼?
이 녀석. 어, 페, 포, 펜더. <laughs> 잠깐만 기다려봐. 타키 이거 사과를 어디다 쓰는 거지?
어?
설마 저 조지한테 주는 건가? 어?
나 왠지 이상한 소리가 나는데? 포, 혹시.
상황 파원 냠냠.
흐, 아니야. 오!
오, 뭐야?
조지 짱 세잖아.
포, 나도 이거 이상한 물약? 액체괴물? 들었는데, 이거 어디다 쓰는 거야?
오. 어, 이, 그거 그거 저쪽이야, 저쪽.
아, 그래?
저기 저기. 어. 근데 타키 잠깐만.
음.
아직 놓지 마.
아, 아직, 아직 가면 안 돼?
어, 나 보라색 키가 필요해.
보라색 키? 어, 그거 어, 어디서 봤는데?
어. 보라색 키로 난 꼭 권총을 얻고 싶다고.
아래, 아래 상자에 아마 있을 것 같은.
아, 그래? 알았어. 근데
어, 포, 조심해! 어, 포, 포, 포!
알았어.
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막았어.
어, 어, 뭐야? 쟤 나랑 똑같은 거 들고 있잖아.
오, 보라색 키 찾았어. 찾았어, 찾았어, 찾았어. 와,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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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앞뒤로, 나 앞뒤로, 나 앞뒤로, 나 앞뒤로.
어, 포! 포! 포!
우와, 어, 무서운 녀석들. 어. 잠깐만 기다려, 타키.
포, 여기, 여기, 탄약 있어, 탄약!
알았어. 아니, 탄약이 문제가 아니야, 지금. 난 보라색 키를 얻어서 지금 이제 뭐야? 어, 키 들고 왔지. 그래. 왜 안 보여, 근데?
<laughs>
어, 나 권총. 나 권총이 꼭 얻고 싶어, 타키. 조심해, 타키. 그 전에 쓰러지면 안 돼, 타키. 내가 무리하게 권총을 얻으려다가 타키를 쓰러뜨린 어, 나쁜 곰돌이로 만들면 안 된다고, 타키.
어, 그러고 보니, 감자 어디 갔어?
감자 그, 저 밑에서 놀고 있던데?
그래? 혼자 뭐 하는 거래?
좋았어. 나 이제 총알만.
어, 어, 아니다. 올라왔다, 올라왔다. 혼자가 아니야.
아, 그래? 알았어. 금방 총알. 어, 오케이, 좋았어. 타키 이제 그거 넣어도 돼.
넣어도 돼?
어, 난 이제 든든해졌어.
국밥 먹었어?
아니? <laughs>
<laughs>
타키 국밥 취향이구나. 어, 조심해!
와, 와, 오, 와.
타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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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너 가서 너라고 이쪽이 아니야. 내가 감자를 맡을게.
어, 잠깐만.
내가 감자를 맡을게. 어서 들어가.
어디라고? 아, 여기다, 여기다.
그래, 거기야. 거기 빨간색. 어. 후후후.
와, 와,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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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 포, 포.
어, 뭐야?
뭐 어떤 거 나왔어.
어, 어.
어, 뭐야?
어, 그거 티엔티 아니야? 티엔티? 이거 가운데 가운데.
포, 포. 나 근데 그거 못 들었거든?
설치해. 내가 다. 아, 못 들었어?
펜, 어, 포 펜 때문에 못 들었어.
알았어. 포펜 내가 데려갈게. 너 일로 와. <laughs> 어, 타키 조심해. 조심 조심해. 조심 조심.
알았어.
가서 빨리 들어.
알았어.
빨리 빨리 들어. 내가 지금 두 명 다 상대할게.
자, 티엔티 든다.
어서.
하.
이 노래 뭐야 이거 이상하잖아.
자, 포 설치할게.
오, 오, 설치해. 내가 터뜨려줄게.
터져라.
오케이. 흐,
오!
어, 어 뭐야?
어, 포 뭐야?
어?
어, 쟤 엎어졌어.
일단 한 발 맞아!
어,
어 뭐야? 어, 총알 어디 갔어? 어?
총알 안 나가?
어, 내가 실수로 클릭했나? 어, 뭐지? 와 와 와 와 와 조심해.
어, 뭐지 여기?
오,
어, 여기 자판기 있다, 포.
아 그래?
어.
여기는 학, 막 학교 책상이랑 어, 얼음? 이거 뭐 예전에 했던 것들 그대로 다 하는 건가 본데?
오, 그런가 보다.
어, 여기 회, 횃불 있어, 횃불. 아까 얼음 있었는데 이걸로 녹이는 건가 봐.
횃불, 어. 어, 나 코인 찾았어. 코인을 이제 자판기에 넣으면 되는 거겠지? 포! 근데 거기에 두 명 갔거든?
어, 근데 타키 다, 다, 다 왔어, 다 왔어. 타키, 내 팬클럽이 두 명이나 늘어났다고. <gasps>
어어.
감자는 너가 데리고 가, 타키.
일로와! 아! 하필 제일 어려운 포 팬이 나한테 왔어!
헤헤, 내 팬은 만만치 않다고, 타키. 어, 어, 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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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뭐야 이거? 어, 이상한 귀신, 귀신한테 당했어.
왜, 왜, 왜?
뭐야?
포 귀신한테 당하면 안 돼!
알았어, 알았어.
어.
조심해, 타키. 나 지금 은색 열쇠로 이거 좀 열게. 이거 뭐가, 뭐가 들어있는 거지?
어, 포! 지금 포 팬 두 명 다, 아! 아!
왜 그래, 타키?
어, 어, 괜찮아, 괜찮아. 어. 유령이 날 지켜준 건가?
나 이거 또, 또 클릭이 안 돼. 왜 이렇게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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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는 클릭이 안 될까? <laughs> 잠깐만, 좀만.
오!
어, 됐다. 어, 됐다. 와, 진짜 클릭하기 힘들다 이거. <laughs> 기다려봐, 타키. 나 이상한 동전 주웠거든?
어, 어.
동전 어디다 넣어야 돼?
자판기.
자판기 알았어.
오!
와와와와와와와와와와와와 타키. 오오, 오케이. 나 이 망치 먹었어, 망치.
넣었어?
오, 이 망치로 뭐 하는 거야?
여기, 여기!
어디야?
그, 망치 머신 있어, 망치 기계.
오케이, 알았어. 오케이, 간다.
포, 나한테 와라! 포, 포, 감자!
어. 어.
포, 감자가 포한테 갔어.
와, 나한테 왔어.
방금 선배님을 봤는데?
오. 에, 토끼 선배님? 어, 그립지만 귀신으로 나오면 좀 그런데.
어.
이거 뭐, 뭐 어떻게 해야 돼 이거? 나 이상한 이상한 감자 사진 들고 있어.
어?
뭐야 이거?
감자 사진이라고?
기분 나빠. 어, 와, 어, 얘한테 주는 건가 보다.
어? 어? 뭐야?
어?
이 사진은 하. 그래, 그래, 다 나 때문에 일어난 일이다. 미안하군. 너희는 귀신이 아니야. 난 내 녀석들이 감염된 줄 알았지. 그래서 그때 병원에서 연구원들과 탈출했다. 그 연구원들은 마지막으로 날 개조했지. 내가 감염자로부터 스스로를 지킬 수 있게 말이야. 하지만 감염자로부터 날 지킬 순 있어도 내가 저지른 실수로부터 날 지킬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더군. 어이, 이제서야 우리가 진짜인지 인정했군요. 우린 실체가 있는 생물이라고요. 이제 우리 가족을 어떻게 한 건지 말해보세요. 그래, 너희 가족은 내 실험을 도와주려고 했지. 기억이 나는군.
아니, 아저씨가 우리 가족을 우리 가족을 해친 거예요. 나한테 남은 가족은 없다고요. 그래, 맞아. 그러니까 이번엔 내가 아저씨를 상처 줄 거예요.
어, 야, 조지, 이 손에 방망이 들고 막 휘두를 때부터 알아봤다. 야, 그러면 안 돼. 쟤랑 똑같은 사람 되잖아. 너랑 쟤랑 다를 게 없잖아. 저 감자 녀석이랑 똑같이 되고 싶어? 아니지. 그러니까 그 방망이 내려놔, 얼른.
어, 아이, 아이, 하지마.
조지, 얼른 내려놔.
알겠어요. 너희는 살아있지 않나. 어서 여기를 나가라. 여긴 위험한 곳이라고.
그래, 저 감자 녀석이 말이 맞아. 여기선 아까부터 이상한 냄새가 나는 게 뭔가 오염된 느낌이 들어.
내가 저지른 일은 내가 수습해야겠지. 내가 깨꼬닥하는 한이 있어도 여기서 감염자들을 막아보겠다.
오, 그래. 마지막이라도 좋은 선택해서 다행이야. 행운을 빌어 감자야.
어이, 그럼 얼른 지지랑 포니 만나러 나가요. 밖에 상황 장난 아니던데. 얼른 와요, 포.
오, 알았어. 금방 갈게. 타키 가자. 지지랑 포니 잘 싸우고 있으려나? 어? 어, 타키 왜 안 와? 타키 왜? 뭐해?
미스터 피!
타키!
미스터 피! 빨리 일어나. 우린 널 두고 갈 수 없어. 같이 가자.
타키! 어, 어, 저기, 타키! 어, 뒤에!
어?
뒤에 봐, 타키!
왜?
어, 안 돼!
아!
안 돼, 타키!
으.
이럴 줄 알고 가져온 게 있지. 간시로꾸꺼! 어, 뭐, 뭐야, 여기 어디야? 어?
야, 여기까지 오면 어떡해. 너무 멀리 왔잖아.
어, 토끼 선배님, 이번엔 꼭 구해드릴게요. 어, 어?
아니, 너가 있을 곳은 여기가 아니야. 가서 차 밑을 잘 뒤져보라고.
어, 무슨 소리야? 어, 잠깐만요. 어? 어, 뭐야? 어?